안녕하세요. 셈샘의 얼투 마지막 강의의 첫 번째, 대기를 움직이는 힘에 대해서 배울게요. 이거를 기억하기 쉽게 하려고 해수랑 비교해서 정리를 한번 해줘 볼게요. 친절하죠? 먼저 우리 해수에서 해수를 다루는 힘에 대해서 연직 수압 경도력, 수평 수압 경도력, 전향력 다뤘어요. 똑같아요. 대기도 어차피 그 움직이는 힘의 원리는 똑같아요. 단 해수가 아니라 이번에는 공기라는 거죠. 기체. 연직 방향의 수압 경도력은 마이너스 로분의 1 델타 Z분의 델타 P, 즉 로는 밀도입니다. 이었어요. 이때 해수는 아래에 더 많이 양이 있고 위에 적은 양이 있기 때문에 수압 경도력의 방향은 아래에서 위를 향합니다. 그런데 해수는 연직으로 움직임이 활발하지 않죠. 왜냐? 아래로 향하는 중력과 평형이기 때문이죠. 따라서 이것을 수식으로 정리한 것을 정역학 평형의 방정식이다 라고 했고요. 이걸 델타 P에 대해서 정리를 하면 델타 P는 마이너스 로지 델타 Z이었어요. 그리고 수평 방향의 수압 경도력은 똑같죠. 마이너스 로분의 1 델타 X분의 델타 P, 즉 수평 거리분의 그 거리에 해당하는 압력 경사를 의미를 하는데, 이 델타 P를 정역학 평형 방정식 마이너스 로지 델타 Z로 치환을 해보면 결국 얘가 들어가서 따락 약분되고 마이너스 없어지고 G 델타 X분의 델타 Z로 변환이 돼요. 이게 뭐냐면 수평 방향의 수압 경도력은 이렇게 해수면의 경사로, 즉 델타 X분의 델타 Z, 해수경사로 표현을 할 수 있다라는 얘기였어요. 그래서 해수경사가 급하다면 당연히 수압 경도력이 커지겠죠. 다음 꼭 암기 전향력 E 오메가 사인 5V, 즉 위도가 높을수록 물체의 속력이, 아니 유체의 속력이 빠를수록 전향력은 커진다. 알았죠? 이때 이 힘들의 평형관계에 의해서 해수의 운동이 정해지는데, 지형류라고 하는 간단한 흐름은 뭐냐면 수평 수압 경도력과 전향력의 평형을 맞춰진 상태에서 흐르는 해수의 흐름이다. 지형류. 이때 방향은 오른쪽에 수압이 높은 곳을 두고 흐르고요. 반드시 수압이 같은 점, 즉 해수면의 높이가 높은 점을 따라서 평행하게 나란하게 흐른다는 거였어요. 이때 속력을 알기 위해서는 힘의 평형관계로서 수압 경도력, 전향력을 등호를 세워보면 속력을 결정할 수가 있어요. 속력은 어떻게 해야 빠르죠? 해수경사가 똑같다면 위도가 낮을수록 빨라요. 위도가 똑같다면 해수경사가 클수록, 즉 수평수압 경도력이 클수록 빨라요. 완전 똑같아요, 대기가. 자, 연직 기압 경도력은 중력과 평형이어서, 즉 연직 방향의 기압 경도력은 중력과 평형인 정역학 평형을 이루고요. 마찬가지로 델타 P는 마이너스 로지 델타 Z다. 그 다음에 수평 방향의 기압 경도력은요, 똑같아요. 그걸 그대로 가지고 오는데요. 여기에서 우리가 이 식을 대기에선 쓰지 않아요. 왜냐? 해수 경사로서 표현되는 거가 바로 이 식인데, 대기에서는 눈으로 뭔가 그 공기의 높이를 결정할 수가 없죠. 따라서 이 G에 해당하는 이 수식은 해수의 수평수압 경도력에 해당하는 힘이에요. 대기에서는 이거 쓰지 않아요. 대기에서는 원래 공식 이걸 쓰는 거예요. 의미가 뭐냐면 이 마이너스 로분의 1 델타 x분의 델타 p는 즉 등압선, 이 등압선의 거리, 수평 거리분의 압력경사, 즉 그냥 압력경사예요. 수평 거리에 따른 압력경사가 수평 기압 경도력을 결정한다는 얘기예요. 때에 따라서 델타 x가 델타 L로서도 나오는데 그냥 이 등압선과의 거리가 델타 L 또는 델타 X인 거지, 수평 거리가. 그리고 여기에 해당하는 압력 차이, 이게 델타 P가 되는 거고요. 이해하시나요? 다음 전향력도 똑같아요. 흐름은 수평 기압 경도력과 전향력이 평형을 이룬 상태에서 흐르는 바람, 부는 바람을 뭐라고 한다? 지균풍. 지균풍이 불려면요, 마찰력이 없는 상태여야 돼요. 여기 지금 마찰력 없죠. 따라서 상공에서 부는 기압 경도력과 전향력이 평형을 이룬 상태에서 부는 바람을 지균풍이라고 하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나란해야 돼요, 등압선과. 이때 북반구라면 오른쪽에 고기압을 두고 바람이 불어야 되기 때문에 이 방향이 지금 지균풍의 방향이에요.
기압 경도력은요, 기압이 높은 데에서 낮은 쪽으로 수직으로 가는 방향이라서 이 방향이 기압 경도력이고요. 그리고 평형이기 때문에 전향력은 그거에 대해 반대 방향인 이 방향이 전향력이거든요. 근데 북반구라면 언제나 운동 방향의 오른쪽 직각의 전향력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바로 지역류의 방향은 이 방향 또는 지균풍의 방향은 이 방향인 거예요. 알았죠? 따라서 북반구는 수압경도력 또는 기압경도력, 대기에서 말한다면 지균풍의 방향은 기압경도력의 오른쪽 직각, 그리고 바람에 대해서 오른쪽 직각에는 전향력이 있습니다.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지균풍의 속력을 얘기하라고 한다면 등식을 세우는 거지. 부호 뺐습니다. 왜냐면 속력은 크기만 중요하니까 어떨 때 빠른지. 따라서 기압경도력, 전향력의 등호를 세워놓고 속력에 대해서 정리를 하면 이렇게 정리할 수 있죠. 그래서 나머지 요인이 같다면 위도가 저위도일수록, 그리고 밀도는 작을수록, 그리고 수평 거리에 따른 기압 경사는 클수록 지균풍의 속력은 빠르죠. 그러면 노트 정리를 한번 해줘보면 해수와 대기에서는 공통적으로 이 세 가지의 힘을 정리할 수가 있는데 우리가 좀 추가적으로 바람을 이해하기 위해서 두 가지 힘을 더 고려할 거예요. 바로 구심력과 마찰력인데요. 일단 차례대로 설명을 해볼게요. 일단 대기압. 지구 대기에 의한 압력인데요. 1기압의 크기는 1013 헥토파스칼로 정의를 합니다. 이거는 토리첼리가 처음으로 알아낸 그 대기의 압력 크기예요. 헥토파스칼에서 헥토는 10의 2승을 말합니다. 따라서 1헥토파스칼은요, 100파스칼이에요. 안 중요해. 다음 기압 경도력. 두 지점의 기압차로 생기는 힘인데 기압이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즉 등압선의 직각 방향으로 향하는 힘이에요. 기압 경도력. 이게 직접적으로 바람의 가속도를 일으키는 힘입니다. 근본적이죠. 근데 연직 방향의 기압 경도력은 이렇게 정의하고요. 정역학 평형 때문에 연직 방향의 기압 경도력, 기압이네요. 기압 경도력과 중력이 평형인 상태입니다. 이거는 수식으로 말하면 델타 P는 외웠겠다, 이 정도 되면 마이너스 로 G 델타 Z입니다.
그리고 수평 방향의 기압 경도력은 수평 방향의 이 기압 등압선 거리분의 기압 경사. 한국말로 하는 게 훨씬 어려워요. 마이너스 로분의 1 델타 X분의 델타 P. 전향력. 지구 자전으로 나타나는 가상적인 힘으로서 방향은 변하게 하지만 속력 변화는 일으킬 수 없는 힘입니다. 이때 전향력의 크기는 C, Coriolis force C는 E 오메가 사인 파이 V. 단위 질량당 힘입니다. 제가 말하는 모든 힘은요, 사실 가속도 말하는 거예요. 전향력은 고위도일수록 그리고 풍속이 빠를수록 증가하는 힘입니다. 이때 당연히 정지했거나 적도에서는 전향력은 제로죠. 왠지 알죠? 사인 0은 0이고요. 그리고 V가 0이면 코리올리가 0이라서 그래요. 다음, 원운동을 할수록 할게 하는 힘은요, 구심력이라서 중심 방향으로 향하는 힘입니다. 그쵸? 구심력. 아우, 너무 더워. 이때 바람에서는 이게 직접적으로 구심력이 나타나는 힘이 아니라 기압 경도력과 전향력의 차이로서 나타나요. 알았죠? 그래서 늘 안으로 향하게 하는 힘이 있어야 원운동을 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때 수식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회전 속력이 빨라야 당연히 구심력이 빠르겠죠. 아, 구심력이 크겠죠. 마음이 급해서 헛소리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방향은 회전축 방향입니다. 다음, 마찰력. 마찰력은 지표면에서는 공기가 지표와의 마찰로 운동을 방해하는 힘이 있기 때문에 마찰력을 고려를 해줘야 되거든요. 따라서 마찰력은 반드시 운동 방향과 반대고요. 지면에 가까울수록, 지표가 거칠수록, 풍속이 빠를수록 증가하고요. 방향은 늘 바람과 반대예요. 이거 꼭 알아놓으세요. 바람과 반대다. 알았죠? 따라서 이 다섯 가지, 아니구나, 네 가지의 힘을 잘 버무려서 이따가 바람의 방향이나 속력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